보수 진보의 시각에서 볼 게 아니라 국익 중심으로 합니다.
네.
국익 중심이니까 경제를 그렇게 몽땅 퍼주고 아무것도 안 가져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가장 안 좋은 부분들만 부각을 시켰는데 긍정적인 면들을 좀 함께 보고
아니 그러니까 좋은 부분을 부각해봐요. 아니 좋은 부분을 얘기해봐. 나를 평가하지 말고
네네.
평서
아니 저
윤석열 대통령
이게 얘기를
이재오 장관님 후배 좀
외교가 좋은 것을
나눠야죠.
도와주세요.
좀, 아 좋은 걸 얘기해봐.
그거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안녕하십니까. 더라이브의 최욱.
이광용입니다.
취임 일 주년을 맞이해서 준비한 여의도 가든파티. 대통령께서도 직접 참석하신다는 얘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음, 야,
아유, 아유, 예. 파티에 참석한 귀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윤 대통령에게 애정어린 쓴소리를 아끼지 않으셨던 더라이브의 두 큰형님, 박지원 전 국정원장과 이재오 국민의힘 상임고문 자리해 주셨습니다.
아, 아, 묵직합니다.
아, 그리고 더라이브의 간판 코너 진품 명품의 터줏대감 김성회 정치연구소 와이 소장, 진짜 보수 김병민 국민의힘 최고위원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정도 써가지고는 수신료 인상 안 해줘요.
네. <laughs> 아, 네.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시골 돌단지 갖고.
아, 돌잔치.
아,
네.
실제 대통령실 오찬 자리보다 더 화려하게 준비해 준 것 같은데요.
아, 네.
그만큼 대통령 취임 일 주년을 우리 더라이브가 축하해 주는 것 같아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네. 본격적으로 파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대통령님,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Long, long time ago, I can still remember how the music used to make me smile. The day the music died. 좋아, 빠르게 가!
와. 말하자면 뭐 첫돌 아니겠습니까? 돌잔치 하이라이트, 돌잡이 들어갑니다. 보시면 있을 게 다 있습니다.
네. 뭐 비행기, 마이크.
마이크 있죠, 비행기 있죠, 현금 있죠.
돌잡이를 위해 행차해 주십시오.
아,
<laughs> 네.
아 좋아요.
예.
아니, 이재오 선배님, 어, 오랜만입니다. 사면이 좋긴 좋죠?
자, 아니, 빠르게 가야죠, 지금 방송 시간.
그래가?
잠깐 그래도 좀 고민을 좀 하셔야죠.
자,
아, 그래요.
자, 과연.
자, 술잔을 찾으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뭐야? 한잔 해야지. 어?
네, 저희가
뭐야, 이거? 이거지, 이거? 어? 아, 마패!
아.
마패를 잡으셨습니다. 검찰 출신 대통령을 뜻하는 키워드라고 합니다.
아, 참 그.
음. 사실 뭐 정치 경험이 없는 영선의 검찰총장 최초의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일 년 몇 점을 주시겠습니까?
아, 나는 사십 점이라 그랬지.
사십 점이요?
내가
오.
오.
요즘 나온 점수 중에 내가 제일 많이 줬더라고. 전남대학교 같은 교수는 삼십오 점 줬고 또 누군 이십일 점 줬고 뭐.
네, 뭐 이십일 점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그냥 내가 제일 많이 준 거야.
네, 많이 주셨습니다.
아무래도 같은 나이니까.
아, 팔이 안으로 굽네요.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으로서 장점이 많았을까요? 아니면 좀 단점이 많았을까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제일 단점이 검사를 이십육 년 했다는 거 아닌가?
네.
이십육 년인가? 남이 말을 안 듣는 거다. 자기 말만 하는 자기 자리잖아, 검사라는 게.
네.
검사가 뭐 그냥 몸에 배서 그런지 남이 말을 안 듣는 것 같아.
네. 아. 아, 그 부분 때문에 좀 점수가 많이 깎였군요.
예. 예.
자, 그러면 우리 두 어린이들은 어떻게 점수를 매기고 있는지. 아마 점수가 굉장히 높을 테니까요. 두 분 너무 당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몇 점 정도 주시겠습니까?
첫 번째로 이 마패를 꼽았는데요.
네.
저는 이게 마패로 안 보이고 왜 코인으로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아, 코인. 아, 그만하세요, 코인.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국민들이 왜 정치 경험이 없는 검찰총장 출신의 대통령을 뽑았을까?
네. 네.
그게 왜 시대 정신이었을까 생각해보면 부정부패가 판을 치는 세상을 좀 바꿨으면 좋겠다.
네. 아.
국민들 보기에 상식적으로 말 안 되는 것 아니야?
아.
윤정부가 출범하고 나니까 뭐가 좀 바로잡히네? 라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지금 지지율이 급상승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답게 부정부패가 드러나고 있다.
네.
그래서 점수는요?
A 플러스.
A 플러스. 아.
A 플러스는 몇 점이야?
그럼 한 구십 이상 아니겠습니까?
구십삼 점 이상이 A 플러스입니다.
예.
구십 점 이상.
선생님들은 유치원 학생들한테 항상 점수를 많이 줘. 잘한다 가라.
아, 아, 유치원 학생들한테는 항상 A 플러스 줍니까?
그럼 뭐 많이 많이
네.
예.
해.
그래도 이제 두 분이 계셔서 A 플이라고 했죠. 안 계셨으면 아마 백 점 줬을 겁니다.
저는 십칠 점.
예?
아.
아, 이거, 이건 굉장히 과학적으로 점수를 매겼습니다. 취임하시면서 육 대 국정개혁 과제를 내세우신 게 있습니다. 왜 역동적 경제 지금 수출 잘 안 되고 있죠. 그다음에 행복한 사회는 저소득층 예산 깎고 있죠. 그다음에 자율과 창의로 만드는 담대한 미래, 뭐 벤처기업 살아난다는 얘기 저희가 못 듣고 있죠. 그다음에 글로벌 중추국가, 외교만큼은 윤 대통령이 잘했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네.
그거 하나 됐다. 그럼 이제 육분의 일 하면 아, 십칠 점, 백 점 만점에 십칠 점이 가장 정확한 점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십칠 점.
음.
기분 좋은 날 우리 김성회 소장님 때문에 대통령님 심기가 지금 매우 <laughs> 불편해 보입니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화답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아이, 뭐 그 일 주년인데요, 뭐 자화자찬 이런 거 하지 않고 노래 하나 부르겠습니다.
아, 또 노래하세요?
아, 노래해야지.
네. 노래 많이 하시는데.
기분 좋은 날인데.
아유, 오늘 아주 신나셨네요.
아.
노래 재미 들렸어.
네, 네.
아, 벌써 일 년?
그런 노래가 있어요.
처음이라 그래 얼마 뒤엔 괜찮아져. 그 생각만으로 벌써 일 년이 국민 위해 말할 때마다 비판들은 날 찾아와. I believe in you, I believe in your mind. 전광판 안 본다 했지만 일 년 뒤에도 그 일 년 뒤에도 민심 기다려.
네, 좀 쉬세요. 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네. 제가 좀 우려가 돼서 그런데
예, 아니, 네.
네.
용산에서 보면 기분 좋은 장면일까요? 나쁜 장면일까요?
아, 저는 이 장면이
네, 저희는 나름 준비한다고 했는데.
일단은 관심을 가져주는 거고 사실은 김남국 의원 때문에 대통령 일 주년이 별로 관심을 못 갖게 되는 상황까지 오게 되는데 오늘 일 주년에 대한.
네. 아, 그만하세요. 지금 일 주년 좀 축하 좀 합시다, 그거. 바로 좀 두 번째 돌잡이. 자, 제가 잡은 것은 바로
와.
비행기입니다. 비행기.
비행기가 의미하는 키워드 바로 외교입니다. 윤 대통령 지난 일 년 동안 여러 나라를 오가면서 비행기 정말 많이 타지 않았습니까?
승인 안 해주고 날리면 쪽팔려서.
굴욕해법 폐기하라!
확장 억제를 획기적으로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대통령직에 취임한 일 년 전 이맘때를 생각하면 외교 안보만큼 큰 변화가 이루어진 분야도 없습니다.
네, 영상을 보니까 한 장면 한 장면 다 기억이 나네요.
네.
한일 관계와 관련해서 상상 못할 일들이 한일 간에 이루어지고 있다. 이 개월 만에 다 그냥 해결해버렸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음.
어떻게 보십니까? 윤석열 정부의 외교.
아, 서로 왜 눈치를 보세요? <laughs>
아니, 정상회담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경제와 안보가 가는 거예요.
네.
한미 정상회담에서는 경제는 빵점이다.
아이고.
아무것도 못했잖아요. 아이알에이, 반도체, 배터리, 아무것도 못했어요.
네, 전기차 배터리. 넷플릭스 투자.
그것은 이 김건희 여사가 한 거고. <laughs> 그런데 안보는 저는 육십 점을 줬어요.
안보는 육십 점.
예, 왜 그러냐? 바이든 대통령이 엔피티 규약을 준수해라.
네.
그러니까 예, 그러고 왔어요.
네.
이것은 핵무장을 앞으로 못해요.
그렇습니다.
재배치도 안 돼요.
그렇습니다.
이건 잘한 거야. 그래서 나는 육십 점을 줬는데 댓글에서는 왜 박지원이 실패한 외교에 대해서 육십 점을 주느냐, 그걸 잘 모르더라고요.
아, 네네. 네.
한일 정상회담은 뭘 했어요? 다 퍼져버렸지. 또 이번에 오셔가지고도 얼마나 무시를 했어요.
아, 기시다 총리가 우리 무시했습니까?
그렇게 무시했죠. 기시다 총리는 한국에 오셔서 가슴 아프게 가슴 아프게 남진 노래 부르고 갔잖아요.
네, 가슴이 아프다 그랬죠.
네, 가슴이 아프다는 입장을, 예.
그렇죠. 그런데 저는 가장 큰 문제는 후쿠시마
아, 오염수 방류.
오염수 방류를 했을 때는 엄청난 국민적 저항이 있을 겁니다.
네, 시찰단.
이번에 제가 지난 주말에 삼 박 사 일 제 고향 해남 진도 완도를 갔는데 모든 어민들이 이것만은 막아달라.
아, 아, 오염수 방류.
예, 그래서 제가 그랬죠. 나는 실업자고 아무 권한이 없다. 그래도 거기 분들은 내가 굉장히 높은 것으로 생각을 하나 봐.
<laughs> 예, 예, 좀 높아 보여요.
막아달라. 그런데 그게 말이죠. 인천에서부터 목포까지, 부산까지, 속초까지 모든 어민들이 들고 일어나는 것도 문제지만은 가장 큰 문제는 애들 식탁에 원전 오염수를 먹고 자란 농수산물을 올릴 수 있느냐 이거예요.
네. 이제, 네. 아유. 네.
그래서 저는 이 먹고 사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저항이 클 것 같아요.
네.
박지원 원장님은 모든 면들 중에 가장 안 좋은 면들만 부각해서 이제 말씀을 주신 것 같고요.
예. 아, 나쁜 면만 부각하셨습니다.
이제 한일 관계 같은 경우는 십이 년 만에 셔틀 외교가 복원이 됐죠.
네. 네.
그리고 실제로 기시다 총리가 방한을 합니다.
<laughs> 왜 나를 봐, 원장님을 보고 하셔야지.
네. 그리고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일본을 갔을 때 민주당이 했던 수많은 얘기들을 생각해 보면 이번에 기시다 총리가 방한함으로 인해서 그때 민주당이 쏟아냈던 우려들이 하나 둘씩 어느 정도 부분들은 해소됐던 측면들이 있습니다. 미국 가서 워싱턴 선언 받아낸 것도 보수의 시각에선 이럴 거고 진보의 시각에서 봤을 때 육십 점 말씀 주셨잖아요.
네. 네.
보수 진보의 시각에서 볼 게 아니라 국익 중심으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위한 관점에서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국익 중심이니까 경제를 그렇게 몽땅 퍼주고 아무것도 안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원장님께서 가장 안 좋은 부분들만 부각을 시켰는데 긍정적인 면들을 좀 함께 보고
아니 그러니까 좋은 부분을 부각해봐요. 아니 좋은 부분을 얘기해봐. 나를 평가하지 말고
네네.
평평서
아니, 저
윤석열
이게
이재오 장관님
대통령 외교가
얘기를 나눠야죠.
후배 좀 도와주세요.
좋은 것을 좀, 아 좋은 걸 얘기해봐.
그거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아, 자, 하나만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만 할 게 아니라 백 가지라도 해보라고.
아니, 몇 가지 얘기할게요. 자,
없지.
아, 오늘 좋은 날입니다.
외교는 외교는 모든 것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외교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좋은 날. 네. 네네.
다만 우리가 그러니까요.
외교는 그래서 백 점이 없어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결국 상대적인 관점에서 평가를 받을 수 있을 텐데
오십일 점이 있는 거야.
알겠습니다.
지난날 문재인 정부에서 했던 판문점 선언, 평양선언 등으로 인해서 대한민국 안보를 제대로 지켜내지 못했던 일들을 고민해 보게 된다면 훨씬 더 진일보된 워싱턴 선언의 결과물이 있다 말씀드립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저 이재오 장관님 너무 그냥 지켜만 보시니까 진땀을 흘려요, 진땀을.
아니, 김병민 최고.
후배, 후배. 예.
네.
이게는 KBS 방송이라고 국민의힘 당원 집회가 아니라고.
네. 아, 어.
당원들 모였는 데는 그렇게 이야기해도 되는데 여기는 어느 정도 좀 객관적으로 이야기를 해야지.
아. 아, 어떻게 이거 도와달라고. 아.
그 너무 그렇게 해버리면 듣는 사람들이 이거 뭐 별로 공감을 안 하니까. 어?
예, 상임고문 잘릴라.
또 원,
예, 홍준표 상임고문 해촉됐습니다.
어, 아니 그냥 원장님도 잘못하면 재판 또 받으러 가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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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임 일 주년 당사자의 입장이 궁금합니다, 여기서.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이런 의견에 대해서?
아니 뭐 다른 거 필요 없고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이거 한미일 동맹이 가장 중요해요. 뭐.
아, 동맹. 네, 한미일 동맹.
아니 노래 또 해.
네, 모르겠어요. 너무 많이 해.
우리 이든이 형, 우리 시다 형, 아, 듣고 있나? 아, 저 노래 하나 하겠습니다.
아, 한미일 동맹. 아, 동반자.
아, 한미일 나의 동맹자, 영원한 나의 동맹자, 아, 내 임기 최고의 선물 방미와 방일이었어.
저건 태진아 노래 아니에요.
지지율 답보인 건 지켜야 봐야겠지만 한미일을 사랑해요.
아, 한미일 동맹.
영원한 동맹자요.
아, 영원한 동맹자요.
한미일 동맹 좋아, 빠르게 가!
예.
가! 아유, 고맙습니다.
아이고, 또 좀 제대로.
자.
예.
태진아의 동반자를 잘 부르네.
태진아보다는 더, 더 잘하는 거야.
<laughs> 그러시면 안 됩니다. 네. 그 한미일 동맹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이 대중 간의 관계에 대해서는 걱정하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대중무역 적자 얘기도 나오고 있고.
네네네.
일단 우리나라는 수출로 먹고 살아야 돼요. 일본 같으면 팔십 퍼센트가 내수기 때문에 뭐 깎으니까 수출 잘 안 되면 버텨볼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 이명박 대통령께서 협력적 동반자 관계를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 격상을 합니다. 중국과의 관계를.
아, 잘한 겁니까?
예, 왜 그렇게 하느냐?
네.
중국하고 전략적으로 동맹을 맺어야 중국하고 북한 사이가 벌어지니까 그래야 중국이 북한을 컨트롤하거든요.
네. 아.
보수 정권도 어떻게든 중국하고 잘 지내면서 이 관계를 풀려고 노력을 했단 말이죠. 근데 지금 우리나라 막 나가서 막 중국 뭐 중국 경제 꼬라박는 수준이다 이런 말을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총리가 나와서 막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중국에서 아, 한국이랑 못하겠는데 좀 외면을 하는 상태인데 대만이랑 싸우고 있다 그러잖아요. 지금 대만하고 중국하고 무역이 흑자가 대만이 일 위입니다, 지금.
아, 그래요?
그리고 예, 중국하고 미국 작년 교역량이 역대 최고였고요.
아.
테슬라가 중국에 공장 짓죠. 중국의 배터리 지금 포드가 미국으로 들여오고 있습니다.
네네.
엄청 교류가 다 활발한데 우리만 지금 아 이건 지금 이념으로 해야 된다.
아.
무슨 가치 공유에 대해서 가치 동맹을 이야기하시는데 뭐 제가 선배님들 앞에서 드릴 말씀은 아닙니다만 우리가 미국하고 가치는 공유해야죠.
네. 아.
하지만 이걸 동맹으로 만들어서 경제까지 해서 중국이랑 못하겠다. 지금 선언하면 아 미국 중국하고 싸우면 미국이 이길 거니까 우린 미국하고 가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보수 인사들 계신데 그 전쟁이 삼십 년 갈 겁니다.
네.
그럼 삼십 년 내내 우리가 중국하고 완전히 외면하고 갈 건지 전 대통령이 좀 성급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아, 엠비를 칭찬하네요.
음.
엠비가 잘했나 봐요. 중국과의 관계를.
그 뭐 당연한 거지.
엠비도 때때로 한 번씩 잘했어.
아, 때때로.
예. 대통령의 눈이나 대통령실이나 뭐 국민의 눈으로 보면 어, 잘, 잘하고도 좋은데, 나 국민들이 어떻게 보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거지.
네.
그러면 국민들을 왜 그렇게 보느냐? 그건 사십여 년간의 한 나라를 통째로 먹어 삼키고 학살하고 고문하고 잡아가고 창씨개명까지 해버려서 나라를 뿌리채 뽑아버렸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와 일본과의 관계는 일본이 그 과거사에 대한 자기네들이 철저한 반성과 깊은 사죄를 하지 않으면 일본과의 미래 관계도 밝지 못하다. 이것이 기본 이제 입장인데 왜 그랬냐 그러면 항상 일본이 뒤통수를 치거든. 이번에 우리 대통령이 가셔갖고 국내의 모든 비판과 반대와 욕먹는 걸 또 무릅쓰고 일본 가서 크게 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근데 와서 뭐 기껏 무슨 가슴 아프다 소리만 하고 갔으니까.
네.
그러니까 일본은 항상 우리가 잘해도 항상 뒤통수를 친다.
아.
옛날에도 그랬어. 옛날에 노무현 대통령도 얼마나 잘해서 뭐 일본의 과거를 다시 들추는 건 안 된다 그러고 했는데 일본이 그냥 독도는 저 따위라 그러고 그냥 하니까 틀어져 버린 것 아니야.
네. 네. 네.
항상 일본은 우리가 잘해도 뒤통수를 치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일본이 과거에 대한 사죄의 마음을 갖도록 해주는 것이 우리 국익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네. 네. 국익에 도움이 된다.
아,
알았습니다.
예.
미국과의 관계도
아, 미국까지 갑니까?
아, 예.
네.
아, 한미, 아,
시간이 많지가 않은데.
예.
미국과의 관계도 가치 동맹도 좋아요.
네.
그러나 가치 동맹도 국익에 우선할 수는 없거든.
그렇습니다.
우리의 국익 우선돼야 되는데 지금 우리 국익이 너무 미국에 의존하는, 미국에 예속되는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동맹은 우리 국민들이 자존심 용납 안 하지.
그렇습니다. 아,
아,
아, 자존심.
그만하래.
그만.
그래서 점수가
그만해.
예, 장관님.
제 방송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잠깐 죄송한데 이러다 진짜 지금 연락 왔는데 해촉될 가능성이 지금.
예, 고문님.
<laughs> 네, 지금 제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고맙게.
네, 그렇습니다. 네, 시간이 없습니다.
엠씨 육이 골라주세요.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자, 이게 추억의, 추억의 실전화!
아, 와.
국민의힘과 대통령실 간의 한 라인이 한 라인. 당과 대통령실 간의 소통.
지금 굉장히 소통이 잘 되고 있습니다. 태영호 최고위원 지금 징계 삼 개월 받았습니다.
네.
발언의 수위는 김재원 최고위원이 될 게 아닙니다. 뭐 제주도가 김일성이 뒤에서 해갖고 무슨 폭동이 일어난 것처럼 말하는 자체가 빨갱이는 죽어도 싸다 이런 얘기를 지금 제주도 도민들에게 한 거 아닙니까?
아, 제주 사삼.
이거 그냥 넘어갔죠. 김구 선생에 대한 비판은 어떻게 됐습니까? 아예 윤리위의 안건으로 안 올라갔어요. 아니 어떻게 김구 선생이 김일성한테 조종당하는 사람이라고 대놓고 대한민국 국민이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까?
네.
근데 이게 징계 대상에도 포함이 안 되고 지난번에 김재원 최고대에서 징계하라고 대통령실 이미 명령 한번 내렸단 바 있죠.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김기현 지도부가 아니고 윤석열 지도부인 겁니다.
예?
그래서 마음에 안 드는 김재원 최고는 일 년 해서 총선 쳐내고 태영호 최고위원은 그거 어쨌거나 물리를 빚었으니까 최고위원 벗고 공천은 챙겨줄게. 삼 개월 딱 끝내서 대통령이 원하는 그림대로 지금 국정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그러니까 이건 당정 일체를 넘어서 어떤 융합, 당정이 융합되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아, 융합까지.
예.
음.
네.
민주당이 국민의힘의 윤리위 징계를 보면서 깜짝 놀랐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왜죠?
태영호 최고위원은 본인에게 제기되고 있는 여러 의혹이 있는데 최고위원직을 내려놓는다는 건 사실 굉장히 본인 스스로도 깊은 고민이 필요했을 겁니다.
네. 네, 선출된 거니까요.
전당대회를 통해서 본인 선출되기까지 얼마나 큰 노력을 했겠습니까?
네.
민주당 지도부 내에 수많은 설화가 있지만 윤리심판원 한번 가동되는 적을 봤습니까? 그러니까 국민의 보편적 눈높이에 맞춰서 일단 윤리위원회를 엄정하게 처리하겠다는 기본적인 의지를 표현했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대한 평가는 일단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리고 태영호 최고위원이 사퇴를 했기 때문에 본인의 최고위원직을 내려놓으면서 깊게 반성함으로 인해서 징계 수위들이 일부 조정된 측면들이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아, 조정된 측면이 있다. 우리 조 원장님이요.
정치구단님.
김재원 의원의 징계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관심이 없어요.
관심. <laughs>
문제는 태영호 의원이 사퇴를 하고 삼 개월 준 것은 대통령실의 공천 개입에 대해서 면죄부를 주는 거야.
네.
꼬리를 자른 거야.
아.
거기 녹음에 나오잖아요. 태영호 의원 보좌관한테 이진복 정무수석이 마이크 똑똑히 해라.
네.
그래야 강남갑 준다 했다고 했는데 이게 커지면은 대통령실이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리고 이것은 범죄 행위입니다. 아니, 박근혜 대통령은 이것 때문에 이 년 살았는데 지금 이 결과를 보고 보면은 대구 달성에서 땅을 칠 거야.
네. 아.
야, 이럴 수 있느냐.
아이고. 네.
이건요, 눈 감고 앙호하는 거예요. 저건 언젠가는 나옵니다. 내년 공천까지도 잘 봐야 돼요.
아.
음.
보면은 이게 터져요.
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것은 징계위에서 할 일이 아니라 꼬리 자르지 말고 검찰에서 수사해서 밝혀야 된다.
아, 이건 수사의 대상이라고 보십니까?
저는 그렇게 봐야 돼요. 예.
네, 알겠습니다. 우리 뭐 또 상임 고문님이시니까
아니, 뭐 당에서 한 건데 뭐.
아, 당에서 하는 거니까 믿고 지켜보겠다.
아.
뭐 당에서 적절하게 했다고 봐야지.
아, 그렇게 보시는 거군요.
역시 초록은 동색이군요.
<laughs> 초록은 동생.
아니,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조금 편을 들어줘야지.
아, 네네.
당 상임고문이 뭐 당에서 하는 것까지 일일이 다 뭐라 하면
예. 아, 다 쓴소리만 할 수 없으니까요.
그것은 당 징계위원회에
안 되지.
네.
넘긴 것 자체가 꼬리 자르기야.
네. 알겠습니다. 저희도 요거 좀 꼬리 자르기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시간이 다 돼가지고요. <laughs> 예. 아, 오늘 좀 할 이야기도 너무 많이 남아있고 만날 사람이 한 명이 있어요.
예. 꼭 만나야 될, 예.
중량감 있는 분이라.
음.
그래서 저희가 유튜브로 빨리 넘어가서 이야기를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일단은 방송은 여기서 정리를 하고요.
예.
아니, 돌잔치가 빨리 끝나면 어떡해.
늦은 시간. 아니, 아니.
아니, 그래서 예, 이, 예, 예.
유튜브로 넘어가서 계속 할 거예요.
음. 이 차 준비돼 있어요.
예.
예, 뒤풀이.
예.
오늘도 잠시 후에도 더 라이브 유튜브 계속됩니다.
더 라이브.